자, 화이팅 갑시다. 오늘은 그렇지, 장갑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동입니다. 오늘은 무엇 할 거냐면은 바로바로 쓰레쉬에게 아, 일단 기가 막혀요. <laughs> 쓰레쉬 벌써 두 마리나 나왔거든. 일단은 뭐 굳이 이길 생각은 없고요. 좀 요 정도로 가주면서 인피 복원 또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야, 야, 저거를, 와, 이거를 한 마리도 못 잡네. 아, 이거는 무조건 장갑이죠. 자, 헤카림도 나오고 모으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기병술사를 약간 기반 베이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이 연패 좋고, 어, 딱 삼 연패 좋다. 나이스. 아, 이거는 잠깐만, 원래 쓸큰지나 비프 먹어야 되는데 약간의 큰 그림 생각하면은 쓰레쉬 먹어도 되거든? 이거는 큰 그림 그리겠습니다. 자, 장갑 쓰레쉬 이성 만들어줬고, 요거는 레벨업 한번 땡겨서 이제부터는 굳이 지지 말고 좀 이긴다는 마인드로 가줄게요. 그러니까 원래 기존의 주문술사는 헤카림이랑 브랜드랑 거시기 뭐냐, 이제 빅토르한테 아이템을 주잖아요. 거기서 이제 체인지를 해서 극딜템 인피복원 플러스 약간 쇼진 그런 거를 이렇게 쓰레쉬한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다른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쓰레쉬 삼성 찍을 수 있겠지? 아, 불안하다. 어, 야, 쓸큰지 바로 나왔고. 자, 브랜드랑 노틸러스 필수죠. 그리고 복원까지 미리 넣어서 이제부터 슬슬 사슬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주문술사까지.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우승을 해야 되는 게 베이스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메타 덱을 안 하면서 우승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자, 이것도 베인. 아, 이때 아직은 좀 데미지가 좀 부족하긴 해. 그래도 요거 이성 쓰레쉬 정도면은 얍! 그렇죠. 약하지는 않죠. 와, 웬일이냐? 이렇게 인피복원이 나와준다고? 자, 이제 확정적으로 사슬을 던지면은 백 퍼센트 치명타가 터집니다. 다 죽었어. 어, 요거 딱 룰루 한 방에 보내볼게요. 야, 저거 죽겠지? 이제 인피복원이면은 백 퍼센트 치명타거든?
자, 궁극기. 아, 근데 마나 채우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자, 이렇게 뒷라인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스킬이 몇 개 없거든요. 이렇게 한 방에 보낼 수 있다. 나름의 이제 케일이나 바루스나 드레이븐 숨어있는 거 싹 다 잡아봅시다. 와, 진짜 델판이다. 이거는 이거는 못할 수가 없어. 이거 백 퍼센트 됩니다, 쓰레쉬 덱. 아, 야, 근데 왜 이렇게 헤카림을 쓰는 사람이 많냐. 아니, 그냥 악동덱 하지 굳이 그 헤카림을. 이게 약간의 단점은 사슬이 하나씩밖에 던지지 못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악동같이 챔피언이 많이 나오는 거는 상대하기가 <laughs> 약간 어렵거든요. 단점이 없으면은 애초에 메타 덱이었겠지. 아, 연습까비. 오, 야, 이게 연운이 남아? 야, 달리기 싸움이다. 제발.
Yes!
어, 그렇죠. 그림자 연운까지 먹어주시고. 자, 요걸로 뭐 나중에 그림자 쇼진 같은 거 만들어서 빅토르한테 주면은 달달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천천히 오십억 모아서 reroll 하러 갑시다. 아, 근데 진짜 특정 조합 상대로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케일 같은 거를 약간 못 잡잖아요. 이런 거 사슬로 숨어있는 거 쏙쏙 잡으면은 빅토르나 브랜드는 못 자르잖아. 근데 삼성 쓰레쉬는 자를 수 있긴 하거든. 자를 수 있겠지? 아, 몰라. 아, 근데 급격하게 유통기한이 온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지, 나 이렇게 질 스쿼드가 아닌데? <laughs> 아, 희한하네. 그래도 뭐 챔피언은 잘 나와요. 설마 막 쓰레쉬 가는 사람이 있나? 아, 여기가 쓰레쉬 다섯 마리 갖고 있는데 어쩐지 잘 안 나오더라. 아하이, 에반데. 와, 야, 쓰레쉬 빼고 다 뜨는데요, 뭐지? 야, <laughs> 이번에는, 아, 평소에 할 때는 원래 쓰레쉬가 안 떠도 돼. 아, 근데 하필, 아, 왜 이렇게 얄궂냐? 일단은 덤블조끼라도 슬슬 아이템 만들면서 갑시다. 오케이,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쓰레쉬 두 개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나와야 되는데, 아, 하필 이번 판에 망각이랑 헤카림이랑 쓰레쉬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 이게 베인을 자를 거면은 진짜 삼성을 찍어야 돼. 이성 삼성 데미지가 크다 보니까 이거 지는 거거든요. 아하, 이거는 무조건 방템을 먹어야 돼. 갑바 먹자. 어, 그렇지 렐. 이거 바꾸자. <laughs> 아무리 봐도 브랜드 쓸모가 없고요. 이거 그림자 거결까지 야무지게 챙기면서 갑시다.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laughs> 형, 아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저 사람 쓰레쉬 두 마리 갖고 있지 않았나? 다른 사람인가? 뭐지? 아, 이게 쓰레쉬가 삼성이 나오면은, 아, 이거 바꿔야 되나? 이거 왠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아, 싸늘하네요. 진짜 얄궂다 인생이. 아, 근데 쓰레쉬 삼성이 나올 수 있긴 해. 왜냐면은 이코 챔피언이 이십 몇 개인가 되거든요? 그래갖고 쓰레쉬가 아무리 쓰는 사람 있어도 돌리다 보면은 나올 수 있긴 하거든? 그래도 가보자. 이거는 일단 리롤 가... 세주아니가 먼저 나오네. <laughs> 야, 바꿀까 진짜로? 그니까 이거 그림자 블루 만들고 세주아니 인피복원으로 약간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럴 거면 아기 여단을 미리 탔어야 됐거든요? 지금이 너무 늦었거든? 전환해도 되나? 아, 이것도 삼성 쓰레쉬였으면 룰로 자르고 딱 야스오까지 야물딱지게 잘라줬을 텐데. 이게 추락하는 그 버스에 탄 사람의 최후인가? 여러분 빨리 나가세요. 이 버스 하, 끝이 보이질 않아요. 이거 연운이나 하나 더 먹자. 나도 모르겠다. 아, 근데 이거 쓰레쉬 삼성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헤카림이나 나머지가 <laughs> 이성 삼성이 뜨긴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뭐 주니까 빅토르 찍으면서 갑시다. 아, 이거 주는데 굳이 안 찍을 필요는 없거든? 오케이, 일단 뭐 빅토르. 아, 근데 이거 빅토르 안 쓰는데 이거 <laughs> 세주아니로 바꿀 거면은 이거 복수의 손길 만들면 강한가 쓰레쉬 혹시? 이게 주문력이랑 오르면은 나름. 아, 근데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확실히 이렇게 삼 템 가면은 한방딜은 나오긴 하거든? 미안하지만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세주아니가 훨씬 강할 것 같거든? 이거 연패 끊었죠? 아, 일단 연패는 끊었다. 아, 뭐야. <laughs> 아니, 르블랑이 삼성인데 카타리나 일성은 너무 갭 차이가 심한 거 아닙니까? 오우, 야, 데미지 나오면 진짜 세긴 한데. 야, 이거 세주아니가 개센데? <laughs> 야, 그냥 세주아니로 옮기는 게 이템 지금 봐봐. 노템으로 이 정도로 탱킹력과 딜을 한다면은, 아, 갑자기 갑자기 싸늘하죠. 뭔가 느낌이 쎄하죠. 그렇지, 르블랑 나와주시고. 이거는 쓰레쉬 팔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새 쓰레쉬로 옮기고 인피복원에다가 이거 딱 그림자 블루까지 넣으면서 <laughs> 가겠습니다. 이거 뭐 그림자 정소는 빅토르가 그래도 삼성이니까 최선이겠죠? 모르가나, 잠깐만, 근데 조합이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그 악의 여단이 되긴 하거든요? 아, 이게 너무 내가 기반이 이상해 뭔가. 그러니까 원래 악의 여단 세주아니 덱 하려면은 어둠의 인도자에다가 기병대에다가 해야 되는데 빅토르 삼성이 나왔어. 자, 일단 세주아니 삼성으로 가볼게요. 이거는 일단은 반피 이하로 좀 깎여야 이거 세주아니 무한공 쓰거든.
좀만 더 깎아줘. 그렇지. 한 요 정도? 이러면은 그림자 블루 통해서 이렇게 무한으로 들이받기가 되거든요? 박아. 그렇지. 한 번 더. 일이야. 오. <laughs> 이게 그리고 궁 킬 때마다 방마저가 올라가기 때문에 때려도 안 녹습니다. 이만 딜이야 세상에. 아, 쓰레쉬 아깝다. 야, 그래도 나 쓰레쉬 하고 싶었는데 뭐 다음에 하면 되긴 하죠. 이것도 약하지는 않으니까. 이게 세주아니 박치기 한 방으로 죽이거든. 이게 원래 그 그림자 총검을 넣는 빌드업도 있는데 그냥 요렇게 극딜로 박아. 아, 때리든 말든 그냥 빅토르가 한 번씩 쉴드 주면서 때리는 것도 괜찮거든? 이것도 이길만 하죠? 받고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아, 갓조한인데? 아, 이게 야스오 덱은 고정됨이라 좀 힘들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도 그거 한다. 야스, 야스 룰루 덱이라고 또 룰루 공속을 이용해서 또 야스오를 또 강화시키는 기가 막힌 덱이 있죠. 어, 이거 이길만 한데 잠깐만. 오! 한 번 더. 야, 이거 잠깐만 진짜 할만한데? 나 이거 큰 거 뭐냐? 자, 이것도 룰루 바로 잡아주시고 <laughs> 오연승 나이스. 아, 이게 총검이 맞기는 한데 딱히 먹을만한 아이템은 없죠? 이거는 총검 먹자. 자, 팔레 가주시고 이거 다시 쓰레쉬 넣으면은 조합이, 아 근데 이게 이상해. 망각이 원래 안 들어가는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레벨업 쳐가지고 노틸러스 넣어도 되게 이쁘긴 하거든? 암살자는 안 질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 세주아니가 그러니까 단일 딜로 하나씩 다 처리하면 되지 않을까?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오히려 좋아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한 번 더 받고. 자, 어차피 카타리나도 한 방 <laughs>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자, 세주아니 박으면 이기거든요? 받고 한 번 더 받고 한 번 더 박, 박, 받고. 그렇지. <laughs> 육연승. 아이, 아까도 암살자 만났지만 이 덱이 암살자 상대로 절대 안 지네. 암살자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잡는다. 어, 안돼 안돼 잠깐만.
어림없는 소리.
어? 아, 이거, 아, <laughs> 잠깐만. 야, 여기는 왜 또 왜 이렇게 세냐. 미쳤는데? 이거는 망각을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망각을, 왜냐면은 너무 코스트가 낮아. 이게 헤카림이랑 쓰레쉬 바꾸면은 어둠의 인도자 추가할 수 있거든. 요거는 레벨업을 땡겨야죠. 레벨업 굴에 도착해주고 노틸러스까지. 오케이. 이 정도면은 그래도 덱이 강화되긴 했다. 아, 야, 룰루에다가 야스오 찍어왔네. 아, 이게 저게 진짜 야스오 룰루가 괜찮다니까. 공속이랑 이렇게 변이시키는 게 괜찮거든요. 하지만 세주아니가 어 세주아니가 아 제발 죽이지만 말아줘. 제발.
오! <laughs> 자, 자, 괜찮아. 야, 저기는 상성상 이기지 못하고 이, 등만 합시다 여러분. 이, 이 등만 해도 잘한 거죠? 자, 다리우스로 옮겨주시고. <laughs> 어우, 그렇지, 렐까지. 아, 근데 억울해. 이거 솔직히 처음부터 쓰레쉬가 아니라 이거 세주아니로 갔다? 그러면 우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괜히 중간에 쓰레쉬 한다 해가지고 약간 원래 계획 X가 국룰이긴 한데, 아, 그래도 뭔가 아쉽네. 자, 요거는 여기는 이기지. 용발이 크게 상관이 없는 게 세주아니가 워낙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뚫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뚫을 수 뚫을 아, 오케이, 뚫었죠. <laughs> 다리우스가 뚫은 것 같은데. 자, 요것도 세주아니로 박으면은 끝나지. 한번 박고, 음마 뭔지 박냐. 오케이. 와, 오천 데미지 미쳤고. 야, 여기 왜 또 만나냐. 오케이, 여기 개꿀. 이성 볼리베어로 업그레이드 되긴 했는데 볼베는 뭐 걱정될 거 없죠. 그냥 바로 잡으면 되고. 세주아니가 근데 이게 반피로 내려가야지 센데 반피로 내려가기가 빡세다. 이게 총검을 굳이 안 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극딜이 더 맞는 것 같기도 하다. 호이 호이. 그렇지, 들어가시고. 이거는 내가 용발을 먹어야겠는데, 왜냐면 상대방이 용발을 가져가면 좀 까다롭거든요. 이거는 견제용으로 용발 먹읍시다. 오, 일단 기적의 운빨이긴 해. 저 아직도 안 만났거든요, 저기 야스오. 여기 삼 연속 만나가지고 이번에 내가 여기 죽이면 <laughs> 이 등은 할 수 있거든? 아, 근데 혹시 몰라. 여기 죽이고 나서 제가 혹시 야스오 덱 이길지 누가 압니까? 라는 flag성 발언이긴 하지만, 아, 그래도 이 등도 <laughs> 많이 잘한 거 아니냐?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등까지 온 것도 기적 같은데. 자, 여기는 들어가시고요. 끝날 때까진 끝난 게 아니거든. 일단 싸워봅시다. 이거 렐로 일단 야스오 바로 스턴 걸거든요. 렐 한번 스턴 걸고. 그렇지. 그 다음에 노틸러스 씨씨 한번 들어가고. 언제 들어가? 언제 들어가? 언제 들어가? 아씨. 아, 안되나? 아. 아, 근데 이거, 아, 내가 원래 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깝다. 야, 이건데 진짜 생각보다는 <laughs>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자, 이상으로 악의 여단 세주아니 한번 알아봤습니다. 따봉.